잉어. 와.
잔챙이들은 좀 그래. 아, 그 이쁘지. 이거 뭐 조용하게 여기 있으니까.
얘네 봐. Angel?
뭐 그럴 수 있겠지.
얘네는 discus래. 얘네는 angel 같은데.
뚜루뚜 뚜루뚜루뚜 뚜루뚜 뚜루뚜 뚜뚜 뚜루뚜뚜. 상어. <laughs> 뻥이야. 스콜이래, 스콜. 스콜. 와.
철갑상어.
어?
철갑상어.
이게?
어.
아, 그래?
여기 써있잖아.
스콜이. 아. 철갑이 아닌데? 코털 봐.
어머, 이게 뭐야?
여기서는 안 보이지. 이렇게 봐야 보이는 거지.
저 위에가 뚫렸잖아요.
얘가 철갑상어야. 아니야? 오, 저 하나 디비졌는데 아닌가?
<laughs>
아, 원래 그런가 보다. 요거 철갑상어 아닌가?
쟤네 철갑상어 같아.
저것도 살아있는 거 봐. 저기 노란 거.
저기요. 사람 얼굴 같이 안 생겼어?
이거 노란 거.
사람 얼굴 같이 생겼어. 어?
가짜야.
얼굴 저기 있어. 너무 커. 얼굴 저기 있어.
그러니까.
야, 개구리?
저 구석에 여기 한 마리, 저기 한 마리.
난 못 찾았는데? 아, 저기 있다. 보호색이네, 이 녀석. 뭔가 못 찾았지. 차코 뿔 깨구리래.
깨구리. 여기도 깨구리. 그럼 여기도 깨구리?
이거는 여보 crested gecko래. 도마뱀. 안 보여. Gecko.
아, 도롱뇽은 우리 시골에도 있지. 이래 생겼어, 맞아.
Tiger. Salamander.
어우, 씨, 뭐 희한한데.
멋진데? 어, 멋있어.
저 희한한 거 많아.
태구래, 태구. 어머. 또 꽉 틀고 있네.
저 안에 있어.
아예.
꽉 틀고 있어.
Black and white.
얘네들이?
근데 자기야, 이 호수, 이게 바다가 지각변동으로 막히면서 호수로 바뀌면서 바다 물고기가 민물고기가 된 거지.
그럴 수 있지.
플랑크사, 맞아.
맛봐.
어.
이 새끼들 위에 이거. 이거는
테트라다.
주 위에
네온테트라.
네.
바글바글하네. 얘 네온이잖아. 야광처럼 불 들어오네.
바글바글해.
Oh my god, I want to go inside.
Go, jump. 저거도 있다. 빨간 고기 저거 이름 뭐였지?
뭐요?
우리 파는 얘들 파는 거 저거 똥 저거 Platy 그래.
Platy.
여기 이쪽도 있고.
Platy. 걔네들
뱀장어인데 이게 어디에 어떤 게 머리고 꼬리고 한 마리밖에 없나 봐. 아니야.
가?
이게
이빨이 뾰족뾰족하대. 피라냐. 봐봐.
이빨이 안 나와서는 모르겠다.
그냥 막 다 갉아먹어.
그거 다 하나 깨물면 여기
다 먹는 사람도 다 먹는 물고기인데 조금만 진동이 있어도 무서워서 도망다닌대.
피나.
얘는 어디서 많이 보던 이 여보. 얘는 그거 아니야?
가물치?
뭐 맞추면 주는 엿 무늬 물고기?
잉어?
어.
잉어 아니? 잉어하고 다르지.
이거는 잉어는 아닌데 비슷하지 않아?
잉어빵?
어.
타래기가 있어서 그런가? 수염이?
오우씨, 비늘 봐. 엄청 커. 장난 아니야.
저 안에 물고기도.
와. 용이 나르샤? 하나, come and look at this. This fish is eating something. This fish is eating something.
요거 봐요, 요거.
어, 쟤 게 아니야? 뭐지? 청소고기.
그러니까 이름을 모르겠다.
아, 뭐지?
야, 여기 있다.
아, 씨. 생각이 안 나네.
이름 생각나 갑자기.
그러니까 장모님 보시면 좋아하겠는데.
아, 내 이름 뭐더라?
장모님 보시면 이름 바로
청소물고기?
톡 튀어 나올 건데.
그러니까. 장모님이 아니라 모르겠다. 나는.
나뭇잎인 줄 알았어. 나뭇잎 같아.
이제서 나왔어. 와우. 여보, 위에. 안녕.
귀여워, 귀여워. 오우, 대방어 같아.
어, 얘 뭐야?
메기.
이게? 이게 바다메기 아니야?
메기 같아.
아까 맛없던 애?
민물 바다 메기 같아.
아까 맛없던 애.
<laughs> 어우.
얘 혼났어.
어, 그러네.
혼났어.
돌은 아니겠지. 요건 약간 어지러운데, 여기. 같이.
진짜 물속에 있는 걸 느끼려고.
안녕.
안녕.
저 위에, 저.
오, 저거 뭐야? 쟤 뭐야?
이제 나오고 있어. 나와!
얘 누구라고?
나와.
얘 악어처럼 생겼는데?
그러니까.
와.
와.
그 와중에 작은 거 하나.
잔챙이 하나 있네. <clears throat> 이거 따로 모르는 게 또 있다.
어디?
아까 그 비슷한 건가 봐.
너무 크다. 그지? 얘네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얘네 과 비슷한 것 같아.
비슷한데? 제가 커.
맞아.
여보, 얘도 커. 넓적하게 생겼지?
그러게. 얘도 또 여기 숨어 있네.
엄청 커.
에헤이. 요도 있고. 얘네들은 좀 움직이기 싫어하나 보다.
가라앉아있네. 움직이기 싫어하나 봐. 얼룩무늬야, 얼룩무늬. 조간대래, 조간대.
그래?
메티니스. 피라냐를 닮은 메티니스래.
얘는 좀 움직이기 싫어하나 본데. 아디다스 cichlid.
마이다스 cichlid.
그냥 아디다스라고 해.
마이다스 cichlid.
이 보면 아디다스지 뭐.
저 위에.
아, 자네.
쉬고 있네.
아, 저기 있다. 저기 위에.
엄마구나.
망둥아. 망둥아. 꼴뚜기는 어디 갔느냐?
얘네 봐봐. 살아서 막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치?
살아 움직이는 거야.
그치?
그럼.
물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자노 말미잘이래.
메기 닮았네. 응?
돌 물고기야. 저기 뭐가 뽀끔뽀끔하고 입이야 코야 뭐야?
빠끔 빠끔 입 빠끔 빠끔. 그 위에 눈 있잖아.
얘가 눈이지. 볼록 나온 애가. 입이다 그거? 저거.
그래.
와, 야, 완전 돌인데? 저거? 어? 지느러미에 강한 독을 가지고 있다.
아, 밑으로도 있나?
얘 뭔데?
물범.
어? 물범?
물범인 것 같은데.
아, 쟤 있다. 거기 있네.
그지?
한 거네. 거기 있네.
저 밑에도 있고.
풍선같이 생기네.
그러니까.
너무 여 아래쪽에 있는데?
가오리.
얘 얼굴 봐. 자나깨나 꼬리 조심이래.
가타나 깨나 꼬리 조심. 오. 아이고, 쏘리.
지훈아, 이거 먹어. 좋다. 쟤 저기야?
제가
쟤 뭐야? 돌고래? 돌개는 좁다. 진짜. 그치? 귀여워.
근데 서로 잡아먹거나 그러진 않나 봐.
안 그러나 봐? 먹이를 충분히 줘서 그런가? 그치? 합의를 받겠지. 예, 여기는 수족관이야.
이빨 봐.
어.
아, 난 조개 열려있다가 제일 이쁜데.
오, 가오리. 꼬리 조심.
꼬리 조심.
자나 깨나 꼬리 조심.
조개도 안 열려? 언제 열려?
뭐야? 약간 좀 물고기
기상어 그런 건 아니겠지?
알아, 걔 생각났어, 이름.
안 뒤집혔는데?
뭐?
가는 거 아니야?
걔? 베타.
베타? 아.
비파. 고기. 비파.
비파.
어. 그냥 쟤한테 매달려가는 거 못 봤지, 쟤네들.
어.
뜯어먹는 거지. 어? 그지 않아?
그치, 맞아.
여보, 물고기 찾아서에 보면 가오리 등에 업혀가잖아.
아.
그 생각나는데?
Not bring any more of the ones that are already. They would die. But I'd rather them have at least 5 days of experience. It's just like the octopus scenario yesterday. Like the train, you know?
되게 깨끗하다, 생각보다.
자.
오, 엄청 깨끗한데? 우와.
네.
그거 없다. 아, 알을 낳는 애.
부표를 붙여놨네.
응? 너무 깨끗하다, 여기.
팔뚝에다가 불표를 붙여놨어.
유랑 사는 애들이라서 그런가?
에?
아, 닦아줘? 닦아? 아, 그런가? 깨끗하다, 엄청. 실제 야생 거북이도 이렇게 깨끗한가? 이끼 같은 게 없다. 그지 않아? 막 등에 이끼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응. 실제 애들은 어떨라나?
난리가 난다.
떠올라야 되겠네.
떴다, 떴다.
쟤는 지는 거고, 쟤도 저
걔네 아부 힘 엄청 강하지, 얘네.
옆구리에다가 저 찍어놨잖아.
어, 그러네. 팔에? 얘 여기 옆에 애를 하나 있어.
그래? 제가 가만히 있어.